제백 회 전국체육대회가 다음 달 서울에서 열립니다. 체전을 앞두고 선수들은 추석 연휴도 잊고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데요. 충남의 주력 종목 중 하나인 사격은 이번 대회에서 남자권 총 삼 회 연속 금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. 그 훈련 현장을 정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자세를 가다듬고 온 정신을 집중해 총구를 겨눕니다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십오 미터 떨어진 표적을 명중시킵니다. 긴장감이 도는 사격 훈련 현장. 전국체육대회를 한 달여 앞두고 서산시청 사격팀 선수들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백 번째를 맞는 이번 대회는 선수들에게도 특별합니다. 특히 남자 권총 종목에서 최고의 기량을 뽐내는 김영민 선수는 전국체전 삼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.
훈련에 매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구십팔 회, 구십구 회 금메달을 땄으니까 이번 전국체전 백 회 때는 어, 또 삼 회 연속으로 금메달을 따서 어, 시민분들과 같이 영광을 나누고 싶습니다.
서산시청 사격팀은 충남도 대표로 남자 권총과 여자 권총, 여자 소총 세 개 종목에 모두 열두 명의 선수가 참가합니다. 사격은 충남에서 주력하는 효자 종목 중 하나로 금은동 한 개씩 총 세 개의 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최대의 라이벌은 서울과 경기, 경남입니다. 각 시군에서 선발된 선수들이 연합팀으로 출전하는 만큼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
충청도인의 끈기로서 어, 저희가 좀 명성을 떨쳐서 어, 큰 도시의 대표 선수들을 제압하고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도를 대표해서 어, 어디서든 제가 좋은 성적을 거두고 꼭 고향에 아, 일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다음 달 사 일부터 십 일까지 서울에서 열리는 이번 전국체전은 열일곱 개 시도를 대표해 이만 오천 명의 선수단이 참가합니다. 충남은 천육백여 명이 참가해 지난해보다 한 계단 오른 종합 오 위를 목표로 열전을 벌인다는 각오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.